카리폼 전체칠 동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기아 포르테 차량, 국산차 팔십팔만 원, 수입차 백이십구만 원, 전체 도장을 하였습니다. 처음에 입고됐을 때는 다 찌그러져 있고 다 기스나 있던 차량을 전체 칠하여 신차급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카리폼에서는 국산차 팔십팔만 원, 수입차 백이십구만 원, 전체 도장을 일 급 공업사에서 작업을 해드립니다. 국산차 한 판에 팔만 원, 국산차 한 판에 팔만 원이 아니라 한 판에 구만 원, 수입차 십사만 원, 판도색도 가능합니다. 양재동 오토갤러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양재동 오토갤러리 딜러들 차량을 상품화 작업을 시켜주는 대행업체로서 소비자 가격과 업자 가격이 달리 있지만 딜러한테 해주는 가격으로 유튜브를 보고 오시는 모든 분께 한 판에 국산차 구만 원, 수입차 십사만 원, 전체칠 팔십팔만 원, 수입차 백이십구만 원에 작업이 가능합니다. 카리폼 이부장이었습니다.